연막 엄청 오래 가네.
난 연막 안 보이는데?
렉인가?
맥인가벼.
아이씨. 하늘이네. 나무 뚫고 보이는 하늘이었네. 연막처럼.
조사할 텐데 있으면 근처에.
베개 내려오든가 오른쪽으로 돌았든가 했을 것 같은데. 150 이렇게 돌았을 것 같아.
예.
삼뚝이었는데.
따개비 죽었고 하나.
85에서 차 소리.
아웃에서 차 오나 보다. 아웃에 사람 또 있네.
아웃 아직도 사람이. 힘내주십시오.
빨리 죽어라 너네. 가서. 따개비는 끝났네. 따개비는 기어 나오셔야 되네 다들.
예.
경박사 뜨고 있고.
저 1평씩 가야 되나? 여기 얼른?
1평집 갈 거면 저 언덕까지 먹어야 돼. 1평집 뒤에 있는 언덕까지.
아.
아, 저 3 뛰고 있는 거 보이는데. N방향에 두 마리. 달리겠다 저거는. 우리 뒤에 붙었구만. 한 이쯤에 두 마리 있어.
얼른 가야 되나?
가서 기다리고 있을까? 갈까 지금?
그니까.
In circle 하자 그러면.
노란 핑?
노란 핑 사람 있어. 우리 이쪽으로 보자 우리.
빨간 핑, 빨간 핑.
빨간 핑 노란 핑으로 세우자. 자.
빨간 핑 괜찮다.
나 여기 쓸게 나는.
따개비 한 팀.
야, 나는 50쪽 보고 있어 지금.
따개비 겁나 뛰어.
70에서 사람 온다.
잡아, 내가.
하나 잡았고. 아, 저 in circle인 것 같은데. 죽었고.
딴 놈이 잡았네.
나는 이제 이쪽 두 마리 잡았어. 집 쪽에 있고.
하나 끝.
오케이. 집.
이쪽 따개비.
오케이, 그럼 이쪽 집 쪽하고 저기가 끝인 것 같아. 이동할게 나. 다리 다시. 따개비 있댔지?
따개비 쪽에 있는 것 같아. 왜 보이지가 않는다, 사람들.
따개비 안으로 들어갔나 보지. 따개비 나와야 돼 어차피. 집 쪽도 조심해.
따개비 안 보여.
노란ping 이쪽도 있었어.
아예. 좀 가까이 있다. 엄폐 있냐 어디? 연막 플레이 해야 되냐? 차벽 세우고.
어, 그래야 될 듯? 하나 여기 있어. 노란ping 바위 뒤 하나 있어. NW 바위 뒤 하나 있어. 뛴다. 저 쏘자.
어.
찍다. 잡았어? 둘 남았다.
나이스.
빨리 이동하자 이제. 나는 노란ping 쪽으로 갈게.
어. 나 바로 앞에까지만 먹을게.
바위 여기 사람 있다 여기. 노란ping쯤. 바위 뒤에 있어.
바위에서.
천천히 할게 나는.
바위하고 아까 네가 본 바위보다 더 왼쪽.
바위하고 나무.
다 저쪽인데 쟤네. 나 아웃 서클이네.
빨리 들어와. 뭐해 뭐해. 아, 안 보여. 이동할까 내가? 왼쪽 가. 연막 뿌리고 차 타서.
죽으면 안 되겠다 내가. 저쪽에 둘 다 있지 거의.
둘 다야.
In circle이네.
나 in circle 했어?
기다려보자. 불 좀 꺼져라. 그 때문에 보이질 않네.
죽으면 안 돼, 우리가. 쟤네가 나올 때 쏴야 돼.
나갈 거야. 쪼고 있다. 계속 쪼고 있어.
응.
너 쪼고 있다 지금.
아이고, 나 맞는다. 머리 맞았네, 이거.
아프지 새끼.
뛰어 나오셔야죠. 하나 기절. 안 되죠, 이 새끼들아.
에잉, 불벽이야 뭐다 새끼들아.
엥. 아, 이모티.
훌륭하십니다. 아.
수고하셨습니다. 성부라고 합니다.